안녕하세요. 6월 16일 금요일 종목 분석 요약입니다. 총 18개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제이엘케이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국내 의료 인공지능 기업 중 최초 상장한 회사인 제이엘케이는 뇌졸중 전문 인공지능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으며 다수의 의료 인공지능 인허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PI 첨단 소재에 대한 매수 추천 종목 분석입니다. 2분기 실적 전망이 기대되며 1분기에 이어 흑자 전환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LG생활건강에 대한 매도 추천 종목 분석입니다. 2분기 실적 하회 전망 및 면세 채널 매출 부담으로 뷰티 실적이 기대치를 하회할 전망이다. 다음은 천보에 대한 매수 추천 종목 분석입니다. 대신증권은 SOTP 방식으로 산출한 목표 주가 30만원, 2차전지 소재 부문의 타겟 EV, EBITDA multiple은 15.1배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이비온 회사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하반기 긍정적 임상 결과로 L5까지 상승 가능성이 있으며 하반기 바이오 장세가 예상되는 가운데 작은 기업 중 R&D 역량과 모멘텀을 보유한 업체에 대한 관심도 필요합니다. 다음은 진에어에 대한 매수 추천 종목 분석입니다. 대신증권에서는 수요 좋은 진에어의 주가가 유가 하락과 함께 인상할 것으로 전망하고 목표 주가는 25,000원으로 유지되었습니다. 다음은 대한항공에 대한 매수 추천 종목 분석입니다. 대신증권은 대한항공의 2023년 영업이익 추정치를 11.1% 상향하였으며 주가가 저평가된 상태이기 때문에 top picks로 제시하였습니다. 다음은 메리츠금융지주에 대한 매수 추천 종목 분석입니다. 메리츠금융지주는 올해 주주환원 정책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확신을 보여주고 있으며 예상 연결 지배주주 순이익의 50%에 해당하는 금액을 주주환원으로 지급할 가능성이 높아 재미 높은 투자 대상입니다. 다음은 압타머사이언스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현재 압타머는 코로나 여파로 지연되던 RPDC 간암 치료제 AST201 개발 진행 중이며 파이프라인 가치 제고와 지뮤라 허가 결과 발표로 기술 활용 신약 개발 두 번째 성공 가능성이 높아져 관심이 높아질 전망입니다. 다음은 한국전력에 대한 매수 추천 종목 분석입니다. 2분기 실적은 시장 기대치를 상회하는 것으로 예상되며 에너지 가격 하향 안정화 효과로 적자 축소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BGF 리테일에 대한 매수 추천 종목 분석입니다. 유통 섹터에서 상대적으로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면서 최근 주가에서도 차이를 보이고 있으며 연간 기준으로 하이 싱글 수준의 성장률 달성이 가능해 보입니다. 다음은 셀바스AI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셀바스AI는 AI 융합 제품화를 통한 매출 확보와 신사업을 통한 성장 모멘텀이 투자 포인트이며 시장 경쟁 강도 강화와 AI 규제 논의가 리스크 요인입니다. 다음은 에스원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유안타증권은 에스원의 안정성장, 관련법 수혜, 저평가를 고려하여 투자 의견을 buy로, 목표 주가를 8만원으로 분석을 재개했습니다. 다음은 더블유씨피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유안타증권은 해당 기업이 이 시점 분리막 제조기업 중 가장 노이즈가 적은 소재이며 다변화된 고객사와 수주 모멘텀 등 다양한 매력을 가진 기업으로 평가하고 있으며 투자 의견은 buy입니다. 다음은 현대제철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유안타증권은 2분기 판매량 회복 및 스프레드 개선으로 인해 매수 추천과 47,000원의 목표 주가를 제시하였습니다.
다음은 핑거스토리 회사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특화된 무역 플랫폼 무툰 등 운영하며 대략 7대3의 정산 비율로 매출을 형성하고 있으며 자체 콘텐츠 제작을 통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어 향후 성장 가능성을 예상합니다. 다음은 티피씨글로벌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자동차 부품 제작 일관 생산 체계와 소음 진동 저감 및 충격 완화에 검증된 정밀강관에 대한 역량이 강점입니다. 다음은 삼영엠텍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산업용 철강 소재와 구조물 구조재 제품 라인업 구축 및 국내 선박용 대형 엔진 부품 시장 1위 달성 등으로 기술 고도화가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요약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